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유입니다. 요즘에 유튜브 보니까 무지출 챌린지라는 걸 많이 하시더라고요. 3월을 맞이해서 어떤 챌린지를 해볼까 생각하다가 저도 무지출 챌린지를 일주일 동안 해보려고 합니다. 무지출 챌린지를 하기 위해서 미리 물건을 먹을 거를 왕창 사다 놓는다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요. 정직하게 무지출 챌린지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단점일 수도 있고 장점일 수도 있는데 저는 뭔가 생각하면은 바로 하는 성격이에요. 일단은 무지출 챌린지를 일주일 동안 해도 먹고 살 수 있는지 냉장고 점검을 좀 해볼게요. 짜잔. 무지출 챌린지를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큼 냉장고가 가득 차 있네요. 이거는 사실 지금 무지출 챌린지가 정말 저한테 좋은 것 같은 게 이렇게 집에 과일이 있는데도 제가 마트에 가면은 괜히 과일을 막 사요. 일단 집에 있는 오래된 이런 과일들을 다 먹어야겠어요. 일주일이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과일의 양이 있습니다. 이 자몽은 최소 제가 3개월 전에 샀던 거고, 이 망고 어떡해, 아깝다. 애플망고 비싼 건데 이것도 제가 산지 최소 3개월 된 거거든요. 사실 지금 피자가 너무 먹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어제 술을 많이 먹었거든요. 햄버거, 피자 이런 걸로 저는 해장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피자가 너무 시켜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무지출 챌린지를 하기로 했으니까 참아야지 참아야지 어렵게 참고 있었는데 냉장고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예전에 피자를 시켜가지고 한 판을 제가 혼자 다 못 먹으니까 지퍼백에 넣어서 냉동시켜 놓던 게 있는데 저는 이 냉동 피자를 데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무지출 챌린지면서 뭔가 냉털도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샀던 치즈예요. 이거 최소 6개월 전에 샀던 건데 이 치즈도 남았거든요. 남았는데 다 안 먹었었는데 이 치즈 다 넣어서 맛있겠다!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먹을게요. 제가 또 냉장고에 냉동 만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냉동 만두도 데웠어요. 그동안 좀 약간 반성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집에 먹을 게 이렇게 많은데도 계속 왜 이렇게 음식을 사 먹었는지. 어떡해! 치즈가 너무 녹았어요. 거의 3만 원은 아꼈다. 이렇게 쓰지도 않은 파마산 치즈가 있더라고요. 헉, 너무 맛있겠다. 짱이죠, 여러분? 피자는 제가 2월 3일날 시켰던 피자예요. 진짜 안 썼다고 생각해도 한 1,000만 원 가까이는 나오는 것 같아요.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가지고. 그리고 마트 가서 별거 아닌 거 안 샀다고 생각해도 정말 3, 40만 원은 정말 우습게 넘기는 것 같아요. 저녁 식사 끝. 지금 밤 9시인데요. 뭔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출출한지 모르겠네. 그래서 저의 간식 상자를 열어보려고 합니다. 가봅시다. 여기는 간식들이랑 뭐 라면 이런 것들 숨겨져 있는 곳이에요. 이런 거 보니까 제가 약간 저의 소비 습관이 문제였다는 게 느껴지는 게 뭔가를 사면 이렇게 좀 쟁여두는 스타일이었나 봐요. 젤리도 먹을 만큼만 한 개만 사면 됐는데 한 번 갈 때 10개씩 사요. 다 먹지도 않을 거면서. 이것도 무지출 챌린지 하는 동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유통기한 지났어! 2022년 7월 16일. 6개월 지났는데 먹어도 되겠지? 편의점이나 올리브영 같은 데 가면 괜히 습관처럼 이런 젤리들을 막 샀거든요. 집에 이렇게 많은데. 맛있어. 유통기한은 한참 지났지만 맛있습니다. <gasps> 이것도 2022년 12월 20일까지였어. 이 정도 양이면 무지출 일주일 챌린지가 아니라 제가 볼 때는 무지출 한 달 챌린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Nope.
<laughs> 쿠키도 먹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오늘 백합죽 만들었고요. 위에 잣 같은 걸 뿌리나? 약간 이거 뿌려도 될 것 같아요.
잣죽에는 잣 같은 거 뿌려도 되지.
네, 잣 같은 거 뿌려주세요. <laughs> 오늘 만든 죽을 집에 가서 먹으려고 또 열심히 포장하고 있습니다. 점심은 이렇게 요리학교에서 끝을 내었다. 양!
너무 맛있어 근데.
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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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망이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저녁은 오늘 전복죽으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지출 챌린지 중에 더 잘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돈을 쓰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괜히 더 잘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무지출 챌린지가 끝나면은 다시는 무지출 챌린지를 안 할 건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 우리가 지출을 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경험을 하는데도 돈을 쓰는 건데, 먹는 거야 하여간 어떻게 해결한다 치지만 돈을 안 쓴다는 거는 결국에는 활동을 안 한다는 건데, 그러니까 뭔가 경험을 안 하겠다는 건데, 이런 어떤 성취감보다도 뭔가 무지출을 해야 돼서 무활동을 하게 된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더 큰 것 같아요. 물론 이 무지출 챌린지를 통해서 우리 집에 낭비되고 있는 식자재가 얼마나 많았는지는 알게 되었지만 오래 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요거는 갤러리아 백화점 고메 494에서 나오는 유기김인데요. 요것도 지난 추석 때인가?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VIP 고객들에게 나눠준 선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안 먹고 있다가 이렇게 오늘 무지출 챌린지 기념으로 먹습니다. 그리고 무지출 챌린지를 해야 되니까 식자재도 신선한 fresh한 거 못 사게 됐잖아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집에 이미 좀 있던 인스턴트를 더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무지출 챌린지 때문에 건강도 안 좋아지고 정신도 안 좋아지고 정말 비추입니다. 역시 인간은 돈을 쓰고 또 벌어야 되는 존재다. 돈은 회전해야 된다. 쓰고 벌고 쓰고 벌고. 정말 과소비의 왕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저는 막 꽃도 한 송이가 아니라 이렇게 막 거의 100송이 이런 식으로 갔다 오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도 꽃을 좀 과하게 많이 샀어요. 이거는 제가 무지출 챌린지 하기 바로 전날에 사왔던 꽃인데 이렇게까지 많이 살 필요는 없었는데 좀 과하게 샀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모여있으니까 예쁘긴 하다. 좀 과하긴 했죠? 과하긴 했지? 아무래도 <laughs> 왜 이러는 거야 나는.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기분은 너무 좋아졌어요. 사실 무지출 챌린지 하는 동안 만족스러운 소비가 없으니까 살짝 우울해질 수도 있었는데 그나마 이렇게 집에 맨날 꽃이 있어가지고 나았던 것 같아요. 이게 백합죽이고, 백합죽 2개, 전복죽이 없다.
어,
그 깨죽, 그다음에 잣죽.
어, 깨죽 잣죽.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대박이다.
오늘 커피는 롯데백화점 에비뉴 라운지에서 공짜로 얻었습니다. 이걸 먹으면서 열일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얼마나 이런 제품들을 많이 사놨었는지 진짜 먹어도 먹어도 끝나질 않아요. 얘는 유통기한이 심지어 2월 2022년 7월 14일까지네? 얘도 6개월 지났네? 먹지도 않을 거면서 이렇게 쟁여놨던 저의 과거를 반성합니다. 오늘은 사무실에 출근하지 않고 집에서 일을 하는데요. 그냥 집에서 일하니까 예쁜 잠옷 입고 일합니다. 근데 떡은 뭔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2022년 8월 31일까지인데요. 떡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여. 얘는 버리고 얘는 먹어도 되겠지? 얘도! 아, 뭐야! 얘도 빠빠이야. 이씨, 얘랑 라볶이 소스만 살리고 이거 두 개는 버릴게요. 진짜 그동안 제가 과소비했던 것을 정말 반성합니다. 당장 먹을 것도 아니면서 새로 나온 거, 특이한 거, 신기한 거는 막 궁금해서 그냥 일단 당장 먹을 것도 아니면서 막 샀거든요. 이렇게만 먹으면 좀 뭔가 아쉬우니까 저는 여기에 만두를 좀 넣어서 먹겠습니다. 이거 괜찮은 거야? 이거 얼린 거니까 괜찮은 거겠지? 이건 거의 <laughs> 무지출 챌린지가 아니라 유통기한 지난 제품 먹방 같아. <laughs> 근데 이게 소비기한이랑 유통기한이랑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먹어도 된다는데 나 안 죽겠지? <laughs> 너무 웃긴다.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이게 무지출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출을 하고 차라리 돈을 많이 버는 게 나아. 말도 안 되는 핑계긴 한데 제가 원래 평소에는 그래도 예쁘게 먹는 걸 좋아해서 그릇에 다 옮겨 담아서 예쁘게 세팅해서 먹는데 무지출 기간에는 이렇게 지출을 포기하고 얻은 생산성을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일회용 사용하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열일의 현장입니다. 쓸데없이 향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냥 일하면서 옆에 향수 두고 일하다가 약간 집중 안 되고 스트레스 받으면 약간 이렇게 향을 뿌리는 걸 되게 좋아해요. 휴대용 키트로 나온 거를 선물 받았는데 요즘은 봄을 타는지 제가 기분이 좀 너무 많이 다운이 돼서 기분 전환용으로 뿌리고 있습니다. 뚜껑은 저의 <laughs> 마우스 패드로 지금 사용 중입니다. 뭘 자꾸 데워 먹는 거는 너무 건강하지 못한 것 같아서 집에 있는 재료로 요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얘도 산지 한 1년이 지났던 거거든요. 얘 통조림이니까 유통기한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얘가 뭐냐면 델리시오스라는 데서 나오는 꽁치예요. 요걸로 제가 파스타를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면두부도 있었습니다. 유통기한은 2023년 1월 8일. 이거 편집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 무지출 챌린지가 아니라 집에 냉장고에 있는 오래된 거 다 먹기 챌린지 같아. 근데 먹어도 안 죽습니다. 여기다 투하를 해볼게요. 레몬을 넣어줘야 됩니다. 집에 남아도는 통조림으로 만든 파스타입니다. 근데 그럴듯하게 만들어졌어요. 금요일 무사히 잘 보내고 있습니다. 왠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밖에 나가면 좀 지쳐요. ENFP거든요. 근데 ENFP가 아닌 것 같아요. 약속하면은 약속할 때는 재밌는데 막상 약속 시간이 막 다가오면은 왜 이렇게 나가기가 귀찮지? ENFP가 아니라 INFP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 학벌이 궁금하다고요? 저는 전라남도 여수에서 태어났고 지금 39살인데 <laughs> 16살 때까지 여수에서 살다가 그 이후부터는 지금까지는 서울에서 살고 있고요. 일반 초등학교, 일반 중학교 나왔고요. 여중 나왔어요. 여중. 안양예고 문예창작과를 가면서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었고요. 대학은 동국대학교를 갔어요. 문예창작학과로 입학을 했는데 제가 졸업할 때쯤에 갑자기 문창과랑 국문과가 통합을 하면서 졸업은 국어국문학과로 했습니다. 진짜 좀 귀찮을 때는 대충 그냥 아, 국문과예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요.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고 관심이 있다고 하면 현대문학을 전공하고 소설을 썼다까지 얘기를 해요. 제가 입학을 문창과로 하고 졸업을 국문과로 통합돼서 했기 때문에 이 말도 맞고 저 말도 맞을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사실 무지출 챌린지 중이거든요. 야채 먹을 일이 없네요. 저는 항상 샐러드를 매일 사서 먹었던 사람이거든요. 프레시한 신선한 채소를 못 먹어서 너무 아쉬워요. 다 먹었당! 그 무지출 챌린지를 하니까 또 단점이 뭐냐면 음식을 안 남기게 돼요. 조금 있으면 먹을 수 없다, 뭐 약간 이런 압박이 있는 것 같아. 뭔가 마음의 여유가 없고 뭔가 쫓기는 기분이 드니까 먹는 거에 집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번에 이 챌린지가 끝나면 다시는 안 할 거예요. <laughs> 그냥 좀 벌고 쓰는 게 나아요. <laughs> <clears throat> 냉장고에 또 사과즙이 있어가지고 먹습니다. 얘는 뭐야? 2023년 1월 1일까지네? <laughs> 진짜 미치겠다 진짜. 네, 너무 부끄럽지만 정말 다시는 이런 실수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찍습니다. 파프리카 싸지도 않은데 잔뜩 사놓고서 먹지도 않아서 이렇게 다 상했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 사실 한때 제가 집에서 요리를 워낙 많이 해가지고 요리를 하고서 사놨던 건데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이거 웬일이니? 와, 너무 부끄럽네요. 그리고 양송이 버섯도 다 상한 것 같아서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대파가 또 있네. 그리고 깻잎 웬일이야. 아스파라거스 너무 아까워요. 비싼 건데 다. 목이버섯도 웬일이야. 언제 산 거야 이거? 2월 20일 날 샀으니까 3주 됐네요. 딸기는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래도. 얘는 갈아 마셔야 되겠다. 또 어떡해? 아, 왜 이렇게 사놓은 거야? 뜯지도 않았어. 어머머머, 미쳤어 미쳤어. 못 봐주겠어. 앞으로 진짜 마트에 가지 말아야 되겠어. 진짜 딱 먹을 만큼만 사야겠어요. 길. 제가 허브도 뭘 하려고 사놓고서 안 쓴 거 있죠. 아, 너무 부끄러워. 이거 웬일이야? 이 마늘. 표고버섯. 이 무지출 챌린지가 아니라 이거는 소비, 과소비를 막자. 배운다. 너무 아까워요, 진짜. 웰컴 드링크는 돈 안 받는 거잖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이에요. 완전 쌩얼인데? 저는 저녁보다 아침 샤워하는 스타일이에요. 예쁘게 붙이고 싶은데 말하면서 붙이니까 잘 예쁘게 안 붙여진다. 팩은 저는 또 이게 너무 얼굴 전체를 가려가지고 엄청 답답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또 편하게 제품으로도 나오더라고요. 아이, 나 이거 이제 봤어. <laughs> 이렇게 편지 있었어. 아이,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In a little while from now, if I'm not feeling Any less sour.
진짜 오랜만에 하늘이 예쁘긴 해요. 계속 날씨가 흐렸거든요. 아, 또 이렇게 말 많이 할 줄 알았으면 메이크업 좀 할걸. 맨날 나 이렇게 말 많이 하는 날은 메이크업 안 한다? 너랑 이렇게 실갱이 할 시간이 없어, 나는. 지금 기분이 딱 좋단 말이야. 왜냐면 내가 오랜만에 침대 밖으로 나왔잖아. 네네네네네. 드디어 됐어요. 네? 가사는 안 나오네. 아, 나 진짜 짜증나는 거 알아? 엄청 열심히 틀었는데 가사 안 나와. <laughs> 아, 웃겨. 유튜브는 저작권이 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음악을 틀면 제 수익을 포기하는 거예요. 근데 과감하게 음악 듣고 싶어서 수익이고 뭐고 얘기했는데 노래 가사 안 나와. <laughs>